자, 오늘 함께 알아볼 단어 法입니다. 이 단어로 어떤 표현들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 표현입니다. 나는 굶지 않아도 되는 다이어트법을 찾고 싶어. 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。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。我 나는요. 想 뭐 하고 싶대요. 뭐 하고 싶대요? 找 하고 싶다고 합니다. 찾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뭘 찾고 싶은가 보죠. 一种 한 종류의 하나의 不用饿肚子的 라고 했습니다. 자, 不用 나왔죠. 不用이라고 하면 뭐 할 필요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. 饿肚子 하면은 굶다, 굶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. 不用饿肚子 배가 고플 필요 없다. 不用饿肚子的 배가 고플 필요 없는, 굶지 않아도 되는 减肥方法,减肥方法. 자, 첫 번째 法는 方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방법, 방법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. 여기서는 앞에 减肥가 붙었죠? 减肥 하면은 다이어트하다, 살을 빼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减肥方法라고 해서 다이어트법, 다이어트 방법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나는 찾고 싶어요. 하나의 배를 굶지 않아도 되는 다이어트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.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읽고요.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그때 따라 읽어주세요. 해볼게요. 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。 시작. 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。 조금 속도를 높여볼게요. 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。 시작. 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。 아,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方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方法라고 해서 어떤 의미를 나타낸다? 방법, 방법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다 라는 거. 그리고 앞에 减肥가 붙어서 다이어트 방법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정리하시고요. 우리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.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중국어 문법은 조금 어려워. 中文语法有点难。中文语法有点难。中文 중문이죠. 중국어. 중국어 语法. 자, 두 번째 法는요, 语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语法라고 하면 어법입니다. 어법. 중국어 어법, 중국어 문법, 中文语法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다음, 有点难,有点 뭐죠? 조금이라는 의미를 나타내죠. 难 하면요, 어렵다. 그래서 有点难 조금 어렵다. 이런 의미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표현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. 中文语法有点难. 시작. 中文语法有点难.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. 中文语法有点难. 시작. 中文语法有点难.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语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语法라고 하면 어법, 문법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었고요. 여기서 法만 보자면 법칙을 이야기를 합니다. 법칙. 좋습니다. 자, 정리하시고요. 우리 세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. 세 번째 표현입니다. 너 무슨 아이디어 있니? 你有什么想法吗？你有什么想法吗？ 자, 你 너는요? 有 있다. 什么想法. 자, 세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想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생각, 견해, 그리고 아이디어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你有什么想法吗? 라고 해서 너 무슨 아이디어 있니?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什么 좀 보도록 하죠. 여기서 什么는요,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불특정한 것을 나타내 줍니다. 불특정한 것. 그래서 什么想法, 무슨 생각, 무슨 아이디어, 무슨 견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있니? 무슨 아이디어 같은 거 있니? 라고 할 때 그 무슨에 해당해요. 됐나요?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건 뒤에 吗가 하고 있습니다. 있냐 없냐를 물어보는 거죠. 되나요? 있는가 없는가를 물어보는 거지 어떤 아이디어인지 물어보는 표현이 아닙니다. 되나요? 자, 좋습니다. 자, 세 번째 표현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죠. 你有什么想法吗? 시작. 你有什么想法吗? 조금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. 你有什么想法吗? 시작. 你有什么想法吗? 자, 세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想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생각, 견해, 그리고 아이디어 이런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. 어, 좋습니다. 정리하시고요. 우리 첫 번째 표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. 첫 번째, 나는 굶지 않아도 되는 그런 다이어트법을 찾고 싶어. 我想找一种不用饿肚子的减肥方法. 자, 첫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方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方法라고 해서 방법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. 정리하시고요. 다음 두 번째, 중국어 문법은 조금 어려워.
조금 语法有点难. 자, 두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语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어법, 문법이라는 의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. 여기서 法는 법칙, 규칙 등을 의미합니다. 정리하시고요. 다음 세 번째, 너 무슨 아이디어가 있니? 你有什么想法吗? 자, 세 번째 표현에서 法는요, 想法의 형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아이디어, 생각, 견해 등의 의미를 나타내 줄 수 있었다는 거 꼭 정리해서 가져가 주시길 바랍니다. 좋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